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가 신고점을 경신하여 가격 상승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새해 비트코인 글로벌 해시 레이트는 초당 약 이백팔 해시 레이트를 기록하면서 이는 비트코인이 생겨난 이래 역사상 최고 속도에 해당합니다. 해시 레이트는 채굴 능력 측정에 쓰이는 지표로 채굴 작업이 이루어지는 속도를 뜻합니다. 채굴은 고성능 컴퓨터로 복잡한 해시 함수를 해결해 거래 내역을 기록할 장부를 생성하고 그 보상으로 코인을 받는 과정인데, 이 작업이 이루어지는 속도를 결정하는 게 해시 레이트입니다. 통상 해시 레이트가 증가할수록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고 전반적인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면 공급량이 감소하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지난해 유월 한때 육십구 점 일일 해시 레이트까지 급락하였습니다. 당시 중국 정부가 지난해 대대적인 채굴 업체 단속에 나선 것이 해시 레이트의 감소에 직격타로 작용하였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전세계 채굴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 차지하였지만 채굴 중이던 장비 대부분을 다른 나라로 이전하였습니다. 중국의 단속 여파를 회복하면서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부터 백사십일 점 오오 해시 레이트 대비 사십칠 점 구이 퍼센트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이번 비트코인의 조정기간에서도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는 꾸준히 상승하였고, 다만 채굴 전문업체인 비트퓨리는 이번 해시 레이트 상승은 중국에서 옮겨온 장비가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 대거 공급된 최신 장비 영향이 더 컸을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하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찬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트토렌트 액면 분할가로 일 대 천으로 분할되었습니다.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되고 수량만 늘었을 뿐 변화는 없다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연초 들어와서 반등을 주지 못하고 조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나 해시 레이트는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높다는 말은 곧 채굴 난이도가 상승하는 걸 의미합니다. 채굴 난이도가 높아지면 시중에 비트코인 공급량이 줄어들어 이는 장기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만하며, 이 하락장에서도 거대 세력들은 저점이라 생각하여 꾸준히 비트코인 매집 중에 있습니다. 이제 불장 초입구로서 펌핑 순환하면서 올라갈 코인들 많이 있으니 아무거나 잡아서 순서만 기다리면 먹을 수 있는 기대감 하나로 대기하고 있으신 분들, 순환 펌핑이라고 해서 본인의 코인이 무조건 올라가는 것도 아니며 본인의 코인이 마지막이라면 여태까지 기다린 시간 너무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가성비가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재 떠서 급하게 타지 마시고 또한 아무거나 타서 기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연초 폭등의 주인공으로 명분이 있는 코인, 히든코인 잡으시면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상 갈 코인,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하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히든코인 잡으실 기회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